안녕하세요. 목원대 전문 넘버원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두세 분이서 같이 살기 좋은 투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격은 보증금 1,000만원에 월세가 65만원이며 위치는 목원대 후문에서 도보로 약 1분 거리에 있어 통학이 굉장히 편리하고 구조는 방이 2개에 주방, 베란다, 화장실로 구성돼 있으며 실제 입주하실 매물로 현재는 공실이라 즉시 입주도 가능합니다. 거실이 굉장히 넓고 주방도 일반 원룸보다 넓어 수납 공간도 많고 3구짜리 전기 레인지도 음식을 조리할 때 편하겠어요. 깨끗이 도배도 완료돼 있고 청소도 끝마쳐져 있어서 최상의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학생분들 둘이나 셋이서 살기에 충분한 넓은 크기의 투룸이니 더 궁금하신 사항은 저희 넘버원으로 연락주세요. 이제 2025년도 마지막 날입니다. 2026년도 새해를 맞이해서 더욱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